그러니까 우리가 영어 단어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. 영어 단어도 막 어근을 생각하고 막 유래를 생각하고 어원을 생각하고 뭐 이렇게 해서 외우기도 하고, 그냥 생으로 막 그 요즘도 깜지라는 단어 써요? 써요? 그거 옛날 단어 아니구나. 그 막 써가지고 정말 종이 까매질 때까지 막 계속 반복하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외워, 근데 좋은데 사실 그 저만의 생각이긴 합니다. 공부 잘하는 사람의 생각이기도 한데 그냥 자주 써서 그냥 외워지는 게 좋지 않습니까? 아니 우리 노래 가사 외울 때도 막 그 노래 가사에 나를 막 던져. 그래서 막 이별의 아픔, 저는 이별한 적이 없는데 뭐 그럴 수도 있고, 나는 어제 차였어 막 이러면서 그 내용을 나한테 막 이렇게 막 주입해 대입해가지고 아 맞아, 이 가사 다음에 이 가사가 나오겠지 라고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그냥 막 해가지고 정말 외워야지 외워야지 할 수도 있지만 여러 번 불러보고 여러 번 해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냥 내 입에서 흘러나오게 만드는 게 그게 어쩌면 암기의 가장 좋은 방법일 수도 있거든요. 억지로만 외우려고 하지 말고, 여러분 뭐 외우는 방법이야 되게 많습니다. 그 천재들이 외우는 방법은 막 이런다고 하잖아요. 그냥 이거를 저는 아직 이해가 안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하면 이게 사진이 찍힌대요. 이해됩니까? 안 되죠. 피디님 이해돼요? 안 되죠. 저도 안 돼요. <laughs> 그게 무슨 방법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자기가 스캔 뜨듯이 어떤 한 페이지를 한 페이지를 한 페이지를 그대로 사진을 찍어서 머릿속에 넣어놓는데요. 그 다음에 자기가 필요할 때 책 넘기듯이 쭉쭉쭉쭉 넘겨서 5번째 페이지 곱셈 공식 쫙 뱉어낸대요. 그 사기 아닙니까? 근데 하여튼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대요. 근데 저는 암기를 하는 방법은 그냥 다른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반복, 계속 반복. 그 다음에는 그냥 생으로 외우는 게 너무 힘들면 이거에 관련된 그냥 막 문제를 막 풀어봐요. 그냥 막 이런 걸 풀어봐요. 3 더하기 2에 3 빼기 2를 한번 해보면 이게 5 곱하기 1이 되기 때문에 5거든요. 근데 이것을 9 빼기 4로 쓰면 어차피 같은 거거든요. 아, 그럼 이거 3의 제곱이고 2의 제곱을 이렇게 빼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니까 이걸 하다 보니까 그냥 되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뭐 10의 제곱 마이너스 8의 제곱도 이걸 반대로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아, 그러면 10에다가 8을 더하고 10에서 8을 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얘가 얼마야? 얘는 18이고 얘는 2니까 얘가 36으로 쓰는 게 얘가 100에서 64를 빼서 36으로 하는 것보다 더 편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자꾸 해보면서 느끼면 되는 거고, 이런 작업들이 쌓이고 쌓이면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당연한 거일 수 있다고. 이게 너무 당연한 거? 저걸 왜 좀 선생님이 설명하고 있지? 나는 늘상 잘 쓰고 있는 내가 있고, 그런 학생들이 있고, 아 그래? 이걸 내가 언제 다 외워? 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다고요. 자주 쓰면서 머릿속에 넣는 과정들이 좀 필요하다. 이거는 공식을 외우게 시키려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하거든요. 훨씬 편해요.